수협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26일 FBS 주간 뉴스입니다. 일선수협 통합전산망 자주 들어보셨을 텐데요. 회원조합 전산 업무 효율화와 투명성을 확보하는 일선수협 통합전산망 구축이 본격화됩니다. 박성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협은 지난 19일 10층 회의실에서 이종구 회장과 LG CNS 사업 수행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일선수협 통합전산망 구축 착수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일선수협 통합전산망 구축은 사고 발생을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정부의 사고 재발 방지 대책의 일환으로 추진되는 사업입니다. 그만큼 대내외 관심이 집중돼 있습니다. 지난 20일 열린 임시총회에서도 특별 보고된 바 있습니다.
아울러 본격적으로 시작된 통합전산망 구축 사업 역시 성공적으로 완수되어 수협 발전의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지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통합전산망은 중앙회와 전국 92개 회원조합의 업무 표준화와 전산 시스템을 통합 구축하는 사업으로 총 100억 원의 예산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일선수협 통합전산망이란 92개 회원조합에서 시행하고 있는 경제사업 및 일반 지도 총무 업무를 총괄하여 통합하여 구축하는 시스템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92개 회원조합에서 시행하고 있는 경제사업은 위판 및 면세유를 제외한 대다수의 업무는 수기로 시행하고 있으며 대다수 지금 현재도 시행되고 있는 전산 시스템은 98년도 Y2K를 대비하여 도입된 시스템으로 상당히 노후화되어 있는 실정입니다. 또한 사고에도 취약한 상태로 보실 수 있습니다.
수협은 이번 통합 전산망 구축으로 일원화된 경영실적 관리와 상시 감시 체계가 마련돼 경영 투명성이 확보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선수협 통합 전산망 구축은 내년 12월 완료를 목표로 진행됩니다. 이번 시스템의 성공적 추진으로 수협의 대내외 신뢰도가 한 단계 높아지길 기대합니다. FBS 박성환입니다.